보여야 된다, 보여야 된다.
오, 봉자야.
봉구형, 봉구형보다 큰 거야?
아!
오,
와, 크지?
오,
비슷하네.
방송에 언니 보여줘.
비슷하네. 우와, 대박이네.
이거 카메라마다 다 비줘라.
우와.
시장고등어인데 뭐.
어, 어, 어. 어.
음, 여기다 걸어놔.
어, 가서 보여줘.
아유.
오늘 고등어 완전
뭐야, 예.
야, 조, 조용히 울리네.
쿨러는 쿨러대로 다 채우고 다닐 거거든요.
요, 요, 요도.
저
다 비줘라.
야, 고등.
야, 사이즈 봐라. 오씨.
겁나 큽니다.
뽕잡표 고등어다잉.
이, 이거 얼마입니까?
<laughs>
고등어 사이즈 진짜 좋습니다.
고등 빵 빵.
삼천 원.
삼천 원짜리 고등어.
삼천 원.
천 원이죠, 천 원.
<laughs> 명절이다, 아이가. 싸게 줘야지.
추석 세일.
생선, 생선, 생선값 오른다.
온다.
오, 야, 저거 마.
아줌마 입질 온다고.
응.
어.
오!
깔치 입질 온답니다.
오!
고등, 고등.
저 난리 났다, 저. 오, 하고 난리 났다,
네, 네.
봉구, 아, 봉자 난리 났다.
지금.
큰 거 하나 물어가지고.
오! 와!
나이스! 우와.
대박!
언니, 언니 완전 오늘 손맛 제대로 봅니다.
우와.
다둥이 엄마님이 노란색 낚싯대는 서유진이요.
와. 야, 이거, 야, 이거 참치 아이가, 이거.
예, 노란 사이즈 장난 아닙니다.
누나 제일 큰 거 잡았다.
와!
진짜.
안
우와, 이
우와!
감겨.
진짜 대박이다.
대박.
이거 그거 있어야 돼.
뭐?
누나 손맛 죽일게.
어, 안 감겨. 그래가지고 그냥 드롭봉 한 거 아니야.
어, 삼켜.
삼켰나?
다둥이 엄마님이 보여줘요.
예, 보여드릴게요. 지금
잠시, 잠시.
다둥이 엄마님이 나이스.
야.
깍 깍.
대박, 대박.
우와, 이거 봐.
진짜 좋아.
고등어, 우와, 이 장난이다.
우와, 막, 막 오늘 막 쿨러 막 이빨 채라 또 오늘.
저기 빨리 올라온다.
우와, 진짜.
밤새도록.
와, 고등어 씨알 봐, 씨알.
조금 상층에 이제 수심을 맞춰놔.
아, 예. 아, 이거 내가 주디 내가 넣었는데, 넣었는데, 그리고 아가 안
씨알, 씨알.
대갈찌개님이 고등어가 힘이 겁나쌤.
먹고.
우와.
이마.
그래, 잼잼이 다음에 또 같이 갑시다, 우리.
그러니까 제압을 잘해야 돼, 고등어는 아시죠? 안 그러면 옆에 줄 다 엉킵니다.
돌려갖고 이러면 빠진다. 이야.
난 캠핑 때 저거 계속 찍어보고 있네.
그건 뭔데?
정갱이, 정갱이.
와, 전갱이 사이즈.
코리언베스어님이 고등어 힘죽이죠. 부시리보다 좋아요.
사이즈 좋네.
아, 진짜 조그마.
뽕, 뽕자 잡고 있나?
전갱이, 전갱이도 사이즈 좋습니다.
응, 전갱이도 지금 사이즈가 아까는 좀 콩갱이였는데 큰 것도 물어주니까.
뭐 입질이 없죠?
정말 입질이 다시
시스모 정갱이 잡고 있다.
예?
다시.
그러게.
낚시 안 물으려며.
고등어.
<laughs>
부쟁이, 일로 와, 일로.
어? 안다.
뭐, 자도 고집 더럽게 세다.
아우와, 자꾸 불러서 이러. 왜? 아니, 저기도 잘 나왔다.
어, 입질 나오, 오는데.
형, 밑밥 뿌려요, 밑밥.
아.